안녕하십니까. Crazy TOEIC 최쌤입니다. 오늘은 수사형용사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 문법 용어에 개의치 말고요. 바로 설명부터 듣겠습니다. 자, 나는 필요합니다. 어떤 여행이. 나는 필요합니다. 어떤 여행이. 최쌤이 정말 여행이 필요해. 선생님은 10년 동안 아니 13년 동안 단 하루도 쉰 적이 없거든. 주말도 수업을 하고 늘 매일 수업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행 갈 일이 없어. 그래서 항상 내가 원하고 원하는 건 여행입니다. 나는 필요합니다. 어떤 휴식이. 나는 좀 필요합니다. 여행이. 오케이? 자, 어떤 여행인지 한번 보자. 시작. 멋진 여행. 멋진 여행이 필요합니다. 좀 신나는 여행이 필요합니다. 자, 선생님은 10일간의 여행을 떠나고 딱 10일만 쉬고 싶어. 딱 10일만. 자, 10일간의 여행을 떠나고 싶습니다. 10일간의. 10 다음에 s를 붙여야지. 하루의 여행은 다 같이. 하루만의 여행은 one day. 오케이? 자, 다 같이 이 자리는 무슨 자리입니까? 형용사 자리입니다. 여행을 꾸며주는. 멋진 여행, 신나는 여행, 10일간의 여행, 하루만의 여행. 오케이? 얘들아, 형용사에는 형용사는 s를 붙이는 거 없어, 세상에. 그런 것처럼 여기 붙이면 안 된다고. 이게 뭐니? 수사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10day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렇게 명사 앞에서 명사를 꾸며줄 때는 하루면 당연히 안 붙이겠지만 이틀부터는 s를 붙이고 싶지만 절대 붙이지 말 것. 자, 이쪽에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10minute drive입니다. 10분간의 드라이브며 얘는 10분입니다. 얘는 뒤에 꾸며줄 게 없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에 s 붙인 게 맞고 10분입니다. 이렇게. 하지만 위에서는 이제 드라이브라는 명사를 꾸며주니 얘는 형용사 자리야. 그지? 형용사 자리일 때는 s를 빼란 말이야. 형용사에 무슨 s를 붙이니 너는 지금. 형용사 부사에는 s를 붙인 게 없습니다. 그지? 그렇지. 자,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떤 신문사가 보고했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 동사 다음은 직각괄호. 자, 그 다음 또 동사 한번 찾아보자. 시작. 워. 해석하자. 그 어떤 데미지난 어떤 라인, 전선들이 were, 뭐였니? 명백한 이유였습니다. 어떤 이유였니? 정전의, 뭐야 이거? 이 시간이구나. 4시간의 정전의 이유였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시작. 이거 봤더니 for, 여기 hour를 적을 것 같고요. 여기에 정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얘는 무슨 자리입니까? 요거는 시작. 형용사 자리인 거야. 4시간의 정전, 시작. 4시간의 정전, 시작. 4시간의 정전. 그러면 형용사 자리에 4 hour가 나와도 무조건 s를 붙인다, 안 붙인다? 절대 붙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 다 같이 시작. 요렇게. 한 번 더 복습 한번 해보자. 자, 2시간의 정전 한번 해보자. 2시간. 다 같이 시작. 2.
시간이니까 다 같이 뭐 적을까? hour에 s를 붙여 말어. to니까 붙이고 싶지만 뒤에는 명사를 꾸며주니 다 같이 s는 붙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다 같이 뭐라고 하니? 시작. 수사형용사라고 하는데 수사형용사는 바로 다음에 명사가 있을 때는 이 수사형용사가 2 이상일 때 s를 절대 붙이지 말자는 거다. 그지? 그래서 drive 앞에 10 minutes s를 빼라는 얘기입니다. 자, 10일간의 여행입니다. 다 같이 시작. 10-day trip 시작. 10-day trip 시작. 10-day trip. 자, 수사형용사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